안녕하세요. 로드리움 장기렌트의 김광희 팀장입니다. 삼십일만 원대 이용 가능한 레이 차량 올라와서 견적 드려보려고 합니다. 화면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이십육 년형 레이고요. 외장 화이트에 내장 블랙입니다. 버튼, 스마트키, 컴포트, 팔 인치 내비게이션 필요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팔 인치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내비게이션 뿐만 아니라 전자식 룸미러, 하이패스, 그 다음에 후방 모니터, 여섯 개 스피커, 그 다음에 샤크 핀 안테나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버튼 스마트 키 같은 경우에는 원격 시동 기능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컴포트 같은 경우에는 인조 가죽 시트, 앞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풀 폴딩 시트라고 해서 완전히 접혀지는 거 얘기하는 거고, 운전석 시트벨트 높이 조절, 그 다음에 시트 높이 조절, 시트백 포켓 등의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가액 천칠백이십오만 원인데요. 삼십육 개월 연간 이만 킬로미터 조건 삼십팔만 육천이백 원, 사십팔 개월 연간 이만 킬로미터 조건 삼십사만 팔천구백구십 원, 육십 개월 연간 이만 킬로미터 조건 삼십일만 팔천구백사십 원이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대물 이억, 면책금 삼십만 원 조건입니다. 차량이 싸다고 해서 대물을 낮게 잡으시는 경우가 있는데 어, 잘못된 생각 같습니다. 요즘 왜 밖에 돌아다니는 차량이 일억이 넘는 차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 렌트비 조금 아끼고자 일억으로 굳이 낮추실 필요 없고 최소 이억 이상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